Enjoyable talks on the Korea's emerging technologies and economy. BizTech_Brunch. It begins now.
안녕하세요. KDI 김동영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IT 칼럼니스트 이온입니다. 연구원님, 저희가 지금은 K-드라마, K-방역, K-pop 이런 걸로 유명하지만 진짜 잘하는 건 따로 있죠?
맞습니다. 바로 제조업입니다. 우리나라의 제조업 경쟁력은 독일과 중국에 이은 전 세계 세 번째 강국인데요. 코로나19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경제를 든든하게 뒷받침해주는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일까요? 최근 이 제조업의 디지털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스마트 팩토리는 이 제조업 디지털 전환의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연구원님, 이 스마트 팩토리는 코로나19로 인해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됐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어떤가요?
맞습니다. 이 IT 기술의 발전과 코로나 이외에도 사실 다양한 측면에서 스마트 팩토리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 노령화로 인한 숙련공이나 생산 능력의 부족, 그리고 글로벌 경쟁이 굉장히 가속화되면서 생산성에 조금 더 관심이 높아지는 등 굉장히 다양한 이유로 스마트 팩토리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글로벌 스마트 팩토리 시장의 현황은 어떤가요?
시장조사 기관인 마켓앤마켓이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2019년 스마트 팩토리 시장 규모는 약 1,500억 달러 정도였는데요. 이 숫자가 2024년이 되면 2,400억 가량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뿐만 아니라 제조업 비중이 높은 독일이나 일본, 중국 외에도 인도, 중동, 동남아시아 등 이런 신흥 제조국에서도 스마트 팩토리 연구가 한창입니다.
역시 근데 우리나라도 이 스마트 팩토리 도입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 실적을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중소벤처기업부의 2020년 스마트 팩토리 보급 실적을 살펴보면 당초 목표였던 5,600개를 초과한 7,139개를 보급했고요.
와우.
누적으로는 19,799개가 보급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스마트 팩토리를 만드는 기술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이제 사물 인터넷과 인공지능, 로봇 같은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아, 참, 근데 혹시 연구원님, 그 스팟이라는 이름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네, 저 들어봤습니다. BTS와 같이 춤추던 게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보다 낫더라고요.
예, 저보다도 춤을 굉장히 잘 추는 그런 로봇 강아지인데요.
이번에 그 로봇 강아지를 산업 현장에 직접 배치할 거다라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로봇이니까 사람이 갈 수 없는 위험한 지역, 또 핵폐기물 시설 같은 부분들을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
산업용 로봇 하면 스카라 로봇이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아, 그렇죠. 굉장히 많이들 보셨죠.
SCARA robots are a type of robot arm. It can be used for the production of semiconductors and automotive parts.
눈앞에 보이는 게 저기 스카라 로봇이네요. 이렇게 수평으로 움직이는 아까 얘기했던 그 로봇이거든요. 저게 실제로 공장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유형의 로봇 중에 하나예요.
Cylindrical SCARA was developed for the first time in the domestic field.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전통적인 스카라 로봇의 경우는 매우 빠른 속도를 바탕으로 소형 공작물을 빠르게 이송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로 전자제품의 제조와 같은 곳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개발한 원통형 스카라 로봇의 경우는 속도보다는 공간감에 초점을 맞춘 제품으로서 테이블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작업에 대해서 매우 효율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인 제조 분야는 물론 다양한 서비스 분야에까지 활용이 될 수 있는 로봇입니다.
아까처럼 이제 커피 로봇으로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겠네요. 스카라 로봇이 이런 다관절 로봇보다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어가지고 실제로 만약에 보급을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훨씬 좀 쉽게 보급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The main body of cylindrical SCARA rotates, so it can carry out different tasks in three dimensions. Therefore, it can be used for the automation of the food and beverages market, from simple to complicated works. It is expected to be introduced to a wider range of areas aside from the manufacturing sector.
보다 더 복잡하고 정교한 저런 공정들도 충분히 소화해낼 수가 있겠어요.
예.
저희는 우리의 일상 주변에 보다 많은 로봇을 보급하여 많은 사람들이 로봇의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 미래 사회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싸고 쉬운 로봇의 개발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번에 개발된 원통형 스카라 로봇을 비롯한 저희 모든 제품들은 이러한 관점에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향후 전통적인 제조업 외 식음료 등의 서비스업에 진출하여 많은 사람들이 로봇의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도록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We look forward to the introduction of more effective automation systems which will be achieved along with the development of new robots.
외형 자체도 기존에 봤던 원형에서 벗어나서 사각형이고 이동 범위도 굉장히 큰 게 인상적이네요.
예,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면서 실질적으로 단순히 사업용 로봇뿐만 아니라 서비스용 로봇이나 여러 가지 용도로 지금 쓸 가능성이 지금 머릿속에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업용 로봇 시장이 원래 굉장히 좀 커지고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시장조사 기관인 프로스트 앤 설리번이 발간한 자료에 따르면 2020년 시장 규모는 약 200억 달러 규모였는데요. 이 숫자가 2024년 380억 달러 규모로 급증할 예정입니다. 또한 한국과 중국, 일본을 필두로 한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가 약 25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예, 저희는 굉장히 로봇을 많이 쓰는 나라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정부 쪽에서 좀 더 많은 대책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맞습니다. 역시나 가만히 있을 우리 정부가 아니죠.
예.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2022년까지 smart factory 3만 개 구축, 그리고 전문 인력 10만 명 양성을 목적으로 하는 smart factory 혁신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2030년까지 스마트 산단 20개, AI factory 2,000개를 조성한다는 목표도 세우고 있습니다.
딱 얘기를 듣다 보면 아무래도 이 제조업의 르네상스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이 smart factory가 발전해서 저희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가져다 줄 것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변함없이 다음 주에도 새로운 기술과
경제 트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계속해서 BizTech_KOREA 다음 코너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